여보세요? 그래서요? 잡았어요?
아니, 그게 잡긴 했는데.
자살 확실해요.
뭐 자세한 건 부검 결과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저항 흔적도 없고 타살 흔적도 전혀 육안으로는 안 보입니다.
아, 그때 저 찌른 거 보셨잖아요. 이놈 대범한 놈이에요. 이런 식으로 막 갑자기 죄책감 느껴갖고 자살할 만한 인물이 아닌데 이게 갑자기 자살을 한다는 게.
그 임마가 가상화폐에 손댔다가 빚이 막 이래 늘었다 하더라고요. 지가 사고 쳐서 조사받던 것도 있고 사채업자 맨날 찾아와서 쪼아대니까 막 죽을 맛이었겠죠. 오피스텔 사건도 돈 받고 했다고 뉴스에 적혀져 있습니다.
에?
다 하고 나서 뭐 임마 이래 살아서 뭐 하겠노.
잠깐만, 돈을 받고 했다고요? 아니, 그러면 오영철이 돈을 주고 사주를 했다는 건데 오영철 지금 교도소에 있잖아요. 교도소에 있는 놈이 무슨 수로.
아니 교도소에서 했으니까 더 말이 되죠. 그런 빠꼬미들만 모아놨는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.
세연아! 고세연! 아, 맞다. 음악 듣고 있지.
한 가지 이상한 건 제가 혹시나 해서 유전자 대조를 한번 해봤거든요. 근데 그놈, 그 의문의 남자 유전자가 오영철 유전자와 상당수 일치했어요. 한마디로 아들이라는 얘기죠. 오영철의 친자.
아들. 그러니까 출생신고 안 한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그 말을 갖다 아버지 살인을 돕게 했다 그거죠 지금.
뭐 정황만으로는요.
와 무슨 이런 엽기적인 진짜 씨.
잠깐만요. 출생신고를 안 한 게 아니라면요?
근데 태진이가 누구야? 죽은 오빠예요?
그러니까 출생신고를 안 한 게 아니라 허위로 사망신고를 해서 유령처럼 만든 거라면요. 장선영 씨처럼요.
그러니까 죽은 걸로 하고 살인을 돕게 했다? 아니 뭐 그거나 그거나 거기서 거긴데. 와 오영철 엄마 이거 진짜 미친 새끼네 이거.
희진이가 그 사람 알아요. 병원으로 다시 가요.
왜 그러세요? 저예요. 서주.
누가 네 말을 믿어줄까? 넌 이미 세상에 없는 사람인데. 네가 이미도인 것처럼 난 서지욱이야.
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?
티빙에서 무료로 본방사수하세요. 티빙.